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지금 시간 4시 52분. 이사를 하러 출동합니다. 눈이 많이 와서 얼었습니다. 지금 대략 난감인 상태로 일단 출동합니다. 지금 큰 길이거든요. 근데 하얗게 얼었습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걱정입니다. 완전 빙판길이거든요. 조심조심 가봐야겠습니다. 지금 1차선은 녹아있는데 블랙 아이스가 없고요. 2차선, 3차선은 안 녹아있는데 화이트 아이스입니다.
1km 앞 경제자유구역 송도 남동공단 1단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1일 4시 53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송도고요. 그 다음에 갈 곳은 서울 광진구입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다녀올 거고요. 여러분도 오늘 안전운행 하시고요. 눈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지금 일부는 블랙 아이스 같기도 하고, 일부는 녹은 것 같기도 하고, 일부는 화이트 아이스고 이 상황입니다. 어제 온 눈이 진눈깨비가 아니라 사래기 눈이라서 녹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차가 많이 다녀도 마를 수가 없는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일부는 지금 염화칼슘을 뿌렸던 것 같은지 지금 여기는 녹았습니다. 다행인데 제발 잘 염화칼슘을 뿌려놓고 녹은 데만 다닐 수 있게 하겠습니다.
500m 앞 경제자유구역 송도 남동공단 1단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제 밤에 하고 싶었는데 고객님이 아무 소리 없으셔서 제가 먼저 제안하기가 그러했어요. 어제는 아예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어제는 청소하고 차 좀 닦았어요. 너무 지저분해서.
두부 설정에서 플로에 로그인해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은 1분만 들려드릴게요.
아리야 음악 꺼. 음악을 들려달라는 게 아니었는데 아마 그렇게 이해했는 모양이에요. 지금 이제 아까 어제 얘기했죠. 어제는 그래서 차 청소, 그러니까 세차하고 그 다음에 광주 조나단 형님과 통화했어요. 그때 조나단 형님도 오늘 다른 일을 시작했는데 어제 기준으로 한 건을 해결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이게 콜이 아니라 주차장에 들어가신 모양이에요. 근데 거기도 일이 없는지 한 건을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어제 저도 일이 없어서 그냥 쉬었는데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한 건을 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게 긴급으로 발생한 거 하나를 처리해 드렸고, 그리고 그냥 쉬어서 그거는 한 건은 영상이 없어요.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언급하는 거로, 그래서 원목이었는데 무게가 무거워 보이는 원목이긴 한데 실제로 안 무거웠던 원목이었습니다.
1km 앞 경제자유구역 송도 남동공단 2단지 호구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여성분과 드는데 문제가 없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고객님한테 힘을 덜 쓰게 하는 게 저희 임무니까 고객님한테 힘을 덜 쓰게 하면서 부루마루 해서 날라드렸어요. 지금 가는 거는 이삿짐이니까 박스가 한 10개 될 거고요. 양이 적질 않아요. 그 다음에 지금 거울 하나, 전신 거울 하나, 그거는 파토로 싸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침대 매트리스 한 장, 그거는 발이 붙어 있어서 발 붙은 대로 싸든지 아니면 불편하면 발을 빼든지 해야 될 거예요. 그거는 이제 이따 가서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원형 탁자 하나, 이게 다라는데 실제 물건을 자꾸 찍어주지 않고 그러셔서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나르면서 또 영상 찍어서 첨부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행 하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이 트럭커 오늘도 달려갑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1km 앞 서남 톨게이트입니다.
짐은 실었고요.
요금은 2,900원입니다.
고객님께서 포장을 잘 해주셔서 실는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이어서 360m 앞 직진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3 차로입니다.
유리 전신 거울이 있는데 그거는 담요로 싼 다음에 매트리스 쪽으로 유리를 가게 해서 적재함에 붙였어요. 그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박스들로 밀어붙이고 잔짐들은 박스와 박스 사이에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형 테이블은 크기가 작은 거라서 별도의 담요는 씌우지 않고 차에 실을 때만 담요로 쌌어요. 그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트리스 팔레트 받침대로 돼 있는 거라서 팔레트는 맨 위에 실어서 눌러버리면은 짐도 안정화 되고요.
잠시 후 서남 KM입니다. 요금은 2,900원입니다. 이어서 360m 앞 직진입니다.
박스 짐들 같은 거는 혹시 스트러질 것 같으면은 빈 박스로 옆에를 대주면은 더 안전합니다.
요금 1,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나머지 짐들은 뭐 지금 사진으로 찍어 놨거든요. 그거는 이따가 올릴 때 같이 보시면 될 거고요. 다른 사항은 없네요. 이제 잘 내려드리고 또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여기는 광진 성동구래요. 광진구 군자동이네요. 예, 제가 착각했어요. 광진구 군자동. 지금 내려드렸고요. 고객님하고 같이 내렸는데 고객님이 잘 내려주셔서 금방 내릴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오늘 시험을 보신다는데, 시험이 아니라 면접 보신다는데, 면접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께서 꼭 좋은 회사에 합격하셔서
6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멋진 사회인 되시길 빌면서 이 트럭커 여기서 정리하고 또 이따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이라서 엘리베이터로 내렸는데 오늘 진짜 칼바람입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오면서 그건 없었고요. 그러니까 눈 걱정은 안 해도 됐는데 많이 춥네요. 바람이 많이 추워서 지금 밖에 기온 영하 7도. 근데 영하 7도가 아니에요. 바람이 부르니까 한 거의 영하 10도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배터리는 75%, 달릴 수 있는 거리는 170km, 갈 거리는 43km. 오늘 일정은 일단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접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돈 많이 버세요. 아침 8시 58분에 이 트럭커였습니다. 이 트럭커는 오늘도 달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지금 두 번째 짐을 실었어요. 두 번째 지금 제가 서울 갔다 내려오는데 이 고객님이 연락 오셔갖고 실은 짐인데, TV 거실장 같은 느낌의 서랍장이에요. 무게는 별로 안 나가는데 여기 실은 곳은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아니, 내릴 곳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그거는 2층이라서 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들만 해요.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아서. 그거 끝나고 나면 바로 부평에 가서 냉장고를 포도를 옮겨야 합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내릴 때는 같이 내려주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릴 고객이 지금 실을 때는 없어서 저 혼자 가서 엘베로 실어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내리고 뭐 보조 인력을 한 분 모셔가는데, 예, 가서 잘 내려갖고, 예, 내리면은 또 영상 찍어서 첨부하겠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포도와 냉장고입니다. 잘 분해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이 트럭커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계양의 그 서랍장이라고 표현했는데 제가 봤을 땐 거실장인데 잘 내려드렸고요. 그거는 따님이 어머님 댁에 갖다 드리는 거라서 갖다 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진 냉장고 배송이 있는데 양문형, 지금 사진을 아예 못 찍었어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근데 일단은 분해해서 지금 고객님 댁까지 갖다 드리고 지금 또 일이 꼬여 있는 상태라서 꼬인 거 풀러 지금 SK뷰 아파트 용현 SK뷰로 러닝머신을 실러 갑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그래서 다시 송도 갔다가 다시 냉장고를 조립해 주러 가야 됩니다. 냉장고는 1층 올려야 되는 거라서 거기 아드님하고 같이 옮기고 했는데 잘 옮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해보고요. 안 되면은 바닥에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단프라 박스를 깔고 밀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고요. 일단 살살 조심스럽게 해야 되니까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러닝머신 촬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촬영을 아예 못했어요.
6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서랍장 내리는 것도 촬영 못했고 냉장고 분해하는 것도 아예 촬영 못했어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촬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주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는 하는데 일단은 촬영 못한 거는 나중에 부연 설명으로 설명드리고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이제 겨우 러닝머신을 날라드렸어요. 러닝머신이 상상외로 컸습니다. 거의 헬스클럽 수준이에요. 어제 그저께 날라주는 러닝머신은 진짜 애기입니다. 애기. 완전히 크게 장난 아니었습니다. 다행히 리프트라서 처리할 수 있었고, 리프트가 아니었으면 엄두도 못 내는 물건이었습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예. 그래서 간신히 날라드렸는데 일단은 도착하는 사진은 못 찍었고요. 그냥 물건 실는 사진만 찍었어요. 그래서 실는 사진만 올려드릴 거고요. 지금은 이제 냉장고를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조립해 드리러 갑니다. 거기 있는 냉장고를 내려드리고 다시 냉장고를 조립해서 올려드려야 돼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지금 냉장고 본체만 안 올라가 있고 문짝 안에 내용물은 다 올라가 있어요. 이제 뭐야, 여기네. 네. 그래서 올려드리고 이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복귀한 다음에 올려다 드리면서 다시 사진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추운 날씨에 조심하세요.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40m 앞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트럭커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21분. 이 하루가 지난 영상이에요. 지금 어제 마감 영상을 못 찍어서 지금 마감 영상을 찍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은 정확히 22년 1월 12일인데 11일 영상에 말미에 이걸 붙일 겁니다. 그리고 12일 영상은 새로 찍을 거예요. <clears throat> 어제 워낙 바빠서 영상을 제대로, 사진도 영상도 제대로 못 찍었어요. 그래서 어제 있었던 일들을 총 종합해서 지금 말미에 붙이려 합니다. 어제는 아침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준비해서 <clears throat> 5시 반, 5시 20분에 만났네요, 고객님을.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가라앉았어요. 어제 피곤했는 모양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5시 20분부터 물건을 실어서 6시 한 반까지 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정리 끝나고 광진구 건대 부근 오피스텔로 옮겨드렸고요. 그리고 인천을 다시 콜 잡을까 하다가 그때가 9시 부근이었거든요. 근데 콜이 인천 오는 콜이 없고 마땅치 없어서 그냥 빈차로 내려왔어요. 빈차로 내려오니까 인천 오니까 11시 정도 돼갖고 다시 이제 서랍장 운송 콜 하나 받아서 그거 운송하면서 냉장고를 분해해서 오는 거를, 원래는 분해가 아니었는데 상황이 분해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분해해서 오는 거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착각하셨는 모양이에요. 냉장고가 그냥 나갈 수 있다고. 그래갖고 분해를 해서 남동구까지, 부평구에서 남동구까지 옮겨드렸고, 옮겨드리면서 그거를 조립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선 내려놓고 그 다음 오다가 겹쳐 있어서 그 다음 오다는 미리 선약된 오다인데 3시에 오다가 있어서 그거를 처리해주고선 다시 와서 나머지 냉장고 조립을 끝내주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이게 어제 하루였고요. 어제 하루 그래서 4시에 일어나서 5시부터 출동이라고 보면은 5시 출동해서 집에 들어온 시간은 8시 정도 되죠. 그러니까 어제는 좀 많은 시간을 근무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좀 피곤했고요. 지금 이 영상이 제가 아직 목소리가 안 풀렸어요. 어제 피로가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로 마감하고요. 이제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고요. 좋은 날 됐어요. 안전운전 하세요. 반갑습니다.